자, 복소수 Z는 다음과 같을 때 Z, Z바의 곱이 뭐 돼 있노? 영 돼 있지? 자, Z랑 Z바랑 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. A 더하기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하면 합차니까 A제곱 빼기 B제곱 I제곱이니까 이게 영이란 말이지. 제곱 제곱의 합이 영이란 말은 무슨 말이고? 제곱 제곱 합이 영이다. 무슨 말이고? 둘 다 영이다. 둘 다 영. 됐나? 둘 다 영이다. 즉 Z는 실수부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이랑 허수부 x 마이너스 y 플러스 칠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야가 뭐 된다 각각? 영, 영, 이게 영이지. 됐나?